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신지와 김종민은 김영옥 선배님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곧바로 병원을 찾았다. 신지는 의사의 말을 듣고 기절했다. 평생 휠체어를 탄 확률이 높다. 김영옥, 유언장을 선언. 입니다. 다음으로 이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신지와 김종민은 실력파 가수로 친구들과 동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신지와 김종민은 연예계 선배들과도 인연이 깊습니다. 김영옥 선배를 비롯해 세 사람은 십 년 전 자선 행사를 통해 인연을 맺었고 현재까지 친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김영옥 선배도 신지와 김종민을 두 아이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세 사람의 친밀한 관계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낸다. 그리고 오늘 김영옥이 뇌졸중으로 입원했다는 소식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어제 친척이 김영옥이 뇌졸중에 걸린 것을 발견하고 즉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소식을 들은 신지와 김종민은 급히 병원으로 달려가 수술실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다행히 수술은 두 시간 만에 성공했지만 신지와 김종민은 여전히 의사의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김영옥이 걷지 못할 가능성이 있어 휠체어에 몸을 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영옥이 늙어서 뇌졸중에서 회복하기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의사들은 또한 김영옥의 가족들에게 그를 돌보고 김영옥이 규칙적으로 걷기 연습을 하게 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김영옥의 친족들은 김영옥이 과거 유언장에 신지와 김종민을 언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세부 사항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김영옥의 유언장 내용에 대한 소식이 들리는 대로 지속적으로 조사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정보. 김종민, 추석을 맞아 처부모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기로 했지만 신지 아버지 거절했다. 왜요? 김종민 무슨 선물을 준비했나요? 신지 아버지 거절 이유는? 신지 아버지가 눈이 높구나. 김종민과 가까운 소식통으로부터 받은 소식통에 따르면 김종민이 추석을 맞아 처부모에게 귀한 인삼과 돈 한 봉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신지 아버지는 인삼만 받고 돈을 거절하기로 했습니다. 신지 아버지는 지금 받으면 너무 일찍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김종민이 신지 아버지의 행동을 보고 많이 깜짝 놀랐습니다. 김종민이 아버지 그렇게 거절하면 매우 걱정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신지 아버지가 니들 행복만 하면 된다 고 답변을 했다. 신지의 행동을 보면 신지 아버지가 신중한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물도 좋지만 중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김종민 신지의 행복입니다. 김종민 신지 부모님이 아니라 팬분들도 둘에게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김종민이 특별한 추석을 지낼 것 같습니다. 김종민 화이팅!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